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원합니다. 어떻게 예배를 드릴 것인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배 시간을 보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사모하는 시간이 아니라 참고 견디는 시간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참고 견디자. 그러면 예배가 곧 끝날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어찌 이런 예배를 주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예배를 마지못해서 억지로 드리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성령의 감동에서 자원하는 심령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까? 예배자마다 천태망상입니다. 수면파가 있습니다. 부족한 잠을 예배 시간에 보충합니다. 초접합니다. 예배가 언제 끝날 것인가 수시로 시계를 쳐다봅니다. 채팅파입니다. 예배 시간에 여사람과 계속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낙습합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열심히 기록하는 것 같은데 알고 보니 낙서한 것입니다. 분석합니다. 설교 내용을 이리저리 따지고 분석하느라 은혜를 까먹습니다. 콩밥합니다. 눈은 설교자를 향하고 있지만 마음은 딴 데가 있습니다. 패션파입니다. 목사님의 복장에 지나치게 관심을 가집니다. 편식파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하나님 말씀은 아멘, 부담스럽거나 그렇지 못한 말씀은 침묵이나 노멜입니다. 케네디 대통령의 명언 중에 국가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이 바라기 앞서 내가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하라 했습니다. 이것만큼 예배의 본질을 잘 드러내는 내용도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께 요구만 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섬김과 대접과 축복만 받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평과 섭섭한 마음이 생깁니다. 수시로 시험에 듭니다. 작은 일에도 상처를 받습니다. 주님 향하여 중심에 서기보다는 환경과 사람에 따라 계속 흔들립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그 은혜와 사랑, 구원과 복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섬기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중심이 하나님께 고정되기 때문에 사람과 환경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믿음 생활이 즐거움이요 기쁨이며 감격입니다.
그럼 오프라인 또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를 향해서 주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얻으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예배가 어떤 목적을 위한 수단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요 목적이면 모든 것이 되십니다. 이에 대해 예배자이며 성령의 사람이었던 토저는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그분을 만나지 못한다. 하나님은 이용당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순수하게 진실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며 하나님이 주인이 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드려지는 그 예배자를 만나주시고 기뻐하십니다. 이렇게 예배드린 자들에게 주께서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복을 주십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2장 28절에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예배의 주인도 예수님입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 너는 청년의 때 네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히브리 3장 11절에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4절 26절에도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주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시편 63편 6절에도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시인은 침상에조차도 하나님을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요나서 2장 7절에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내 생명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나를 죄와 죽음, 저주와 심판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나를 마귀와 지옥불에서 자유와 해방을 누가 주셨습니까?
죽음 후의 사후의 세계와 이 땅에서 생사화복을 어떤 분이 주관하십니까? 이방신입니까? 운명과 팔자입니까? 돈과 사람입니까? 건강입니까? 내 생명의 창조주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의 죄를 위해서 생명을 대신 주셨습니다. 내가 주인이 되고 왕이 되면 어떨까요? 밤낮 짜증나고 원망과 불평 한수만 나옵니다. 인생이 험하고 공허해집니다. 참 만족과 평안이 사라지고 불안, 초조, 근심, 걱정, 두려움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감사와 찬송이 넘쳐납니다. 역경과 고난도 이겨냅니다. 짜증과 불평, 근심, 걱정이 아니라 마음의 평안과 만족이 얻습니다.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일주일 내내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최소한도 예배 시간만큼은 예수님이 온전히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지배하셔야 합니다. 사람은 시간을 어디에 얼마만큼 쓰느냐에 따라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모든 사람에게 시간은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대통령의 한 시간과 서민의 한 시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전직 미국 대통령이었던 클린턴과 오바마는 한 시간 강연한 대가로 100억씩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시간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까? 예배 시간만큼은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위해 시간을 써야 합니다. 예배 시간은 나의 시간이 아닙니다. 주님의 시간입니다. 나는 엑스트라이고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셔야 합니다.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추고 예수님만 드러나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인간이 영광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높임을 받으셔야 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 입술이 예수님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입니다. 모든 예배 순서에서 딴 생각, 잡생각을 떨쳐버리고 예수님을 사모합시다. 예수님께 집중합시다. 예수님의 임재를 체험합시다. 예수님을 즐거워하며 바라봅시다. 예수님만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립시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예수로 나의 구주로 삼고 주옥 같은 찬송시를 지은 패니 크로스비는 생후 6개월에 시각장애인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며 그의 일생을 보냈습니다. 그는 92세까지 살면서 8,000여 편 이상의 찬송시를 지었습니다. 하루는 목사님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크로스비, 위로받고 힘을 내게. 나는 너를 위해 기도한단다. 그렇게 능력 있고 믿음 좋은 내게 하나님 왜 한 가지 선물을 안 주셨는지 모르겠구나. 내가 볼 수만 있다면 더 크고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을 텐데 참으로 안타깝구나. 그러자 크로스비는 정색을 하면서 말했습니다. 목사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지금 보지 못한다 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저보다도 더 행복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천국에 가면 눈을 뜰 테고 그 순간 나를 사랑하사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나의 주인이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될 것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설레이고 떨립니다. 단 한 번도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과 감격을 잊어버린 일이 없습니다. 크로스비는 비록 육신의 눈은 보지 않았지만 영혼의 눈을 떠서 주인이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평생 찬송시를 지었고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리도록 합시다. 우리는 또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요? 드릴 수 있을까요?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복을 받기 위해서 드린 것이 아니라 이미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해서 넘치는 복과 은총을 받았습니다. 예배는 주님께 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 찬송, 고백, 영광을 올려드리고 헌신하는 삶을 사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예배는 로마서 12장 1절에 의하면 내 자신을 산제사, 산제물로 거룩하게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산제물로 예배드리고 자신을 주님께 완전히 바쳤습니다.
빌립보서 1장 21절에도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죽는 것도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로마 14장 8절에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런 산 고백이 예배 시간마다 흘러나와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번제란 단어가 몇 번 나온지 아십니까? 263번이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번제란 뜻은, 번제는 헌신의 의미입니다. 헌신이란 몸과 마음을 주님께 바친다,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번제는 흠없는 양이나 소의 껍질을 벗기고 내장을 꺼내고 각을 떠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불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번제의 제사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신약에서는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번제로 하나님께 전부 드렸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께서 피와 물 한 방울 남김없이 십자가에서 번제로 죽어주셨습니다. 에베소 5장 2절에 그는 우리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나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자신을 버리심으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시나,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히브리 10장 10절에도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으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가 거룩해진 것입니다. 오늘날 번제는 무엇일까요? 자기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예수님께 완전히 드린 것입니다. 완전히 드리는 예배자의 삶입니다. 이와 같이 예배에서 중요한 개념은 나를 사랑하사 나의 죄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향기로운 번제로 바치신 그 예수님 앞에서 나도 예수님의 놀란 은혜와 사랑, 용서에 감동되어 자신을 불태우듯이 예수님께 몸과 마음, 내 삶 전체를 드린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서 정성껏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야곱도 돌단을 쌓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엘리야도 무너진 돌단을 쌓고 송아지 제물을 올려놓고 하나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면서 예배 드렸어요. 혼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참 하나님이심을 백성들에게 증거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셨고 광야 생활 40년 내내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간 종살이하고 있을 때 모세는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달라, 놓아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때 바로가 모세에게 물었습니다. 왜 가려고 하느냐? 출애굽기 5장 3절 보면 모세와 아론은 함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들이 가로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났은즉 우리가 살 길쯤 광야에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소서. 모세는 자유가 그립습니다. 배가 고픕니다. 돈이 필요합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께 희생과 헌신에 있는 예배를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청년 시절 청소년부를 지도한 적이 있습니다. 이들은 섬에서 와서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학교에서 공부하던 근로 청소년들이었습니다. 이름도 순심, 만순, 순천 이런 소박하고 착하고 성실한 청소년들이었습니다. 이 학생들은 부모를 원망하거나 사람과 환경을 탓하지 않고 이 사회를 저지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로 변화되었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힘들게 일하고 밤에는 피곤한 가운데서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매일 이들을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자의 삶으로서 주님께 헌신했습니다. 주님께서 무척 사랑하시고 기뻐하셨습니다. 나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사람은 준비된 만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드립시다. 예배 시간은 일주일 168시간 가운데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예배를 못 드리게 합니다. 또한 자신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방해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한 번의 예배를 드려도 온 힘과 정성, 마음을 다하여 최상의 예배, 최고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께 드립시다. 나의 사랑하는 주 예수님, 나의 사모하는 주 예수님, 피값으로 생명을 주시고 나를 사셨으니 나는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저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죄와 허물을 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내 모습 이대로 나를 받아 주옵소서. 나의 시간을 드립니다. 나의 눈물과 아픔도, 나의 건강과 재물도 드립니다. 감사와 찬양, 존귀, 영광 올려드립니다. 내 몸과 내 삶을 드리며 내 생명까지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옵소서. 나를 산 제물로 주님께 바칠 때 주님께서 감동하시고 기쁘다고 말씀하십니다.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를 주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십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의 임재와 사랑을 경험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산 제물로 예배 드릴 때 역전 인생을 경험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사탄과 어둠의 세력은 점점 물러갑니다. 무거운 근심과 걱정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게 될 것입니다. 윌리엄 니콜슨은 예배는 기독교의 가장 숭고하고 필수적인 활동이다. 교회의 모든 활동은 사라지게 되더라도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만은 천국에까지 영원히 남아있게 될 것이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계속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삶, 예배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코로나19 시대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내 삶을 산제물로 예수님께 완전히 드린 것입니다. 이런 예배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으시겠습니까?